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민생지원금 이 차 신청 정보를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. 먼저 신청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. 온라인은 지역사랑상품권 앱이나 카드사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고, 카드 포인트를 선택하면 신청 다음 날 자동 충전됩니다. 오프라인은 주민센터 방문으로 가능해요. 신분증만 지참하면 당일 바로 상품권을 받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지원 대상은 누굴까요? 이번 이 차 지원금은 국민 구십 퍼센트에게 지급되는데요. 상위 십 퍼센트 고소득층은 제외됩니다. 기준을 보면 직장가입자는 건강보험료 월 이십칠만 삼천삼백팔십 원 이하, 지역가입자는 이십만 구천구백칠십 원 이하가 대상이에요. 또한 재산세 과세표준 구억 초과나 연 금융소득 이천만 원 초과는 제외됩니다. 사용처도 꼭 알아두셔야죠. 동네 마트, 전통시장, 음식점, 약국 등에서 쓸 수 있고 대형마트, 온라인몰, 유흥업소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용기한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. 기간이 지나면 잔액은 소멸되니 반드시 계획적으로 사용하세요. 마지막으로 유의사항. 일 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는 보험료 합산 기준을 꼭 확인하시고 문제 발생 시 주민센터나 카드사 고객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. 최종 지급 기준은 구월 십일경 발표 예정이니 그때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. 이번 지원금, 단순한 현금 지원이 아니라 지역 경제를 살리고 생활 안정을 돕는 정책이라는 점 꼭 기억해두세요. 놓치지 말고 신청하세요.